가철TV 가철입니다. 오늘 해볼 리뷰는요, 티씨지샵이라는 유희왕 카드를 판매하는 점에서 구매를 한 카드들. 제가 지금 현재 마스크드 히어로라는 덱을 맞추고 있는데요. 그 덱의 구성을 할 카드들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현재 덱은 제가 이 엑스트라 덱, 현재 제가 평소 원래 쓰던 이 카드들이고요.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제 카드를 더 추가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자, 한번 개봉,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뜯으면 되겠죠? 자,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이제 개봉을 다 했고요. 일단 카드, 카드 가격은 만 팔천 원으로 굉장히 이 서비스팩 하나를 받을 정도로 많이 시켰고요. 일단 리빙 데드나 이렇게 카드가 보이죠? 히어로 덱을 이제 구성할 카드를 시켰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일단 구성은 리빙 데드 이렇게 되어 있고 서비스팩을 주셨네요. 듀얼리스트의 능력. 와우! 오, 굉장히 좋은 카드 주셨네요. 옛날 이 히어로, 제가 좋아하는 카드죠. 이걸 마침 센스 있게 또 사장님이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이 카드를 소개하기 전에 서비스팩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뜯어보도록 하죠. 코쿤 돌피너, 페이크 히어로, 블랙 스테고, 대기권 외 사격, 오! 엘리멘트 히어로 네오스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오, 괜찮네요. 하나 득템했습니다. 히어로 네오스. 자, 이제 치우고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맞춘 카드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 카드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또 구매를 모르고 했는데 일단 소개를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리빙 데드가 부르는 소리 두 장을 넣었습니다. 제 이 마스크드 덱은 이제 묘지를 자주 이용하죠. 그리고 순환이 빠르기 때문에 일단 넣었고, 금지된 성창, 효과를 받지 않는 카드를 썼습니다. 제 유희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 제가 지금 짜는 덱 리스트는 유튜브를 통해서 봤고요. 성창, 이펙트 벨러 두 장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신의 경고 한 장, 강제 탈출장치 두 장, 패로 되돌리는 거죠. 필드의 몬스터를. 히어로 얼라이브 두 장, 이렇게 두 장 있고요. 소환승 서먼 프리스트 한 장, 이거 한 장이랑 얼 엘리멘트 히어로 버블맨 두 장, 브레이즈맨 한 장, 이 비싼 거 얘 하나에 사천 원이더라고요. 솔리드맨 한 장 사천 원, 그리고 블래스트 한 장, 다이안 한 장, 오 베이퍼, 마스크드 히어로 베이퍼 한 장, 바이온, 비전 히어로 바이온 하나랑 이제 암기를 썼습니다. 자, 이제 덱을 잠깐 맞춰서 여러분들께 간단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